주영이의 시점에서 바라본 연애혁명을 시간순으로 소개하도록 하겠다. 저번 과거편에 이어서 현재편은 주영이가 이사를 하는 시점으로 시작하게 된다. 주영이는 이삿짐을 나르고 있다. 실업계로 가기로 결정을 내렸고 부모님은 가게를 따로 내서 이제 이곳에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주영이는 원룸을 구하게 되었다. 이삿짐을 나르다가 이상한 여자아이가 그려진 그림을 발견했다. 이 그림이 뭔지 주영이는 기억이 나질 않는다. 그런데 이 그림 뒷면에는 주영이 본인의 이름이 써져 있었다. 내가 그린 건가? 왠지 주영이는 기분이 나빴다. 그런데 그 순간 길거리에서 그림이랑 똑같이 생긴 여자아이를 보게 되었다. 너무 놀랐고 그 여자아이에게 말을 걸려고 하려던 찰나 어머니가 뒤통수를 치는 바람에 놓쳤다. 주영이의 고등학교 첫 등교길이었다. 최대한 뛰어서 버스에 탔는데 주영이는 지갑을 놓고 왔다. 그런데 그 순간 어제 본 여자애가 자신 것까지 버스비를 내줬다. 주영이는 놀랬다. 어제 본 여자아이가 그것도 나의 버스비를 내준다니. 주영이는 이 여자아이에게 첫눈에 반했다. 이 여자아이의 이름은 왕자림. 주영이는 학교에 와서 곰곰이 생각해봤다. 대체 왜 자림이가 내 버스비를 내주었을까? 날 좋아하는 건 아닐까? 심지어 이름도 공주영 왕자림이기에 우리는 운명이 아닐까? 라고 생각했다. 어떻게든 자림이와 자연스럽게 말을 하고 싶은 주영이. 그래서 경우는 주영이에게 버스비를 갚으라고 말했고 주영이는 이를 실행하기로 마음을 먹는다. 게다가 자림이가 남자친구를 사귀어 본 적이 없다는 희소식을 듣게 되었다. 그래서 자림이를 향해 자신의 마음을 더 표현해보고자 한다. 그렇게 돈을 갚고 난 후 주영이는 자림이와 통성명을 하게 되었고 이후 주영이는 자림이와 같이 등교를 할 수 있게 되었다. 물론 경호랑 셋이 함께 말이다. 주영이는 자림이의 관심이 필요했다. 그래서 굉장히 노력했지만 항상 성공적이진 못했다. 화이트데이 날 주영이는 자림이에게 사탕 이벤트를 했다. 하지만 감동받았을 거라고 확신하는 주영이의 기대와는 달리 자림이는 거부 반응을 보였고 핸드폰 번호도 못 받았다. 그 후로 주영이는 자림이에게 무시를 당했다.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 상황에 자림이의 친구 민지가 주영이한테 와서 한마디를 한다. 자림이는 너한테 관심도 없고 넌 이제 자림이가 무시를 할 대상이야. 주영이는 충격을 먹었다. 사탕을 줬다고 무시를 당하는 게 너무 우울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자림이가 자신에게 싫다고 안 했으니 희망이 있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다음에 학교에서도 자림이에게 접근을 해보고 다시 번호도 요구해보았지만 자림이는 주지 않는다. 결국 주영이는 경우에게 자림이의 번호를 얻었다. 주영이는 자림이 본인에게 번호를 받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우울해한다. 자림이를 따라다니며 기타도 쳐보고 비가 오는 날에 자림이에게 우산도 씌워줘 보곤 하지만 자림이의 반응은 냉담했다. 그래서 주영이는 수련회에서 승부를 봐야겠다고 생각하며 노래를 연습하고 고백을 준비한다. 수련회 날이 왔다. 그렇게 본격적인 레크레이션 시간이 되었고 장기자랑 시간에 주영이네 차례가 왔다. 노래를 부르며 자림이에게 본격적으로 고백하기 시작한다. 반응은 그리 나쁘지 않았다. 그렇지만 자림이의 표정은 좋아 보이지 않았다. 주영이는 마음이 불편했다. 그 후로 자림이는 주영이의 인사조차 받아주지 않는다. 주영이는 생각한다. 아, 이게 아닌데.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르겠다. 친구들이 놀려대지만 연애도 모르는 것들이 뭘 아냐면서 주영이는 혼자 고뇌에 빠진다. 그러다 친구들과 매점에 가는 길에 우연히 자림이 목소리가 들렸다. 목소리가 들리는 교실로 다가가 몰래 이야기를 엿들었는데 자림이가 주영이를 불쌍하니까 받아주는 거라고 한다. 주영이는 충격받아버렸다. 자신을 여태까지 대한 것들이 모두 불쌍해서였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다. 이제야 자림이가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이해가 가기 시작했다. 그리고 주영이는 점점 부정적으로 변해갔다. 이제는 자림이를 봐도 아는 체 할 수 없다. 톡을 보내고 싶어도 보낼 수가 없다. 자신을 불쌍해서 받아주는 거라고 했으니까. 그러다 갑자기 자림이가 주영이에게 말했다. 전에 네가 들었던 말은 진심이 아니었다고. 너 안 불쌍하다고. 주영이는 이 한마디에 그동안 속상했던 것들이 싹 다 잊혀졌다. 그리고 다시 자림이가 좋아지기 시작했다. 5월 14일 로즈데이다. 주영이는 이날 자림이에게 고백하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 너네 아파트에 불이 났다고 거짓말을 했다. 자림이가 왔고 준비한 장미꽃을 선물하는 이벤트를 했다. 그런데 자림이는 상대방 입장 고려도 안 하면서 이런 장난치지 말라고 한다. 주영이도 살짝 기분이 나빴다. 자신의 감정을 장난이라고 말하니까. 그리고 진지하게 자신의 속마음을 말했다. 자림이는 거절했지만 주영이는 이후에 너도 날 좋아하게 될 거라고 말했다. 생각해본다고 하는 자림이. 주영이는 왠지 실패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아직 확실하게 차인 것은 아니기에 희망을 가졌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 자림이의 연락을 기다린다. 연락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그때 핸드폰이 울렸다. 사귀자고 한다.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 들었다. 너무 신나서 자신이 키우는 붕어 두 마리 공주 왕자에게도 자랑을 했다. 주영이는 내일 자림이를 볼 생각에 잠이 오질 않는다. 다음날 주영이는 자림이와 사귄다는 생각으로 설렌다. 그런데 자림이는 더 차가워졌다. 스킨십도 하지 말라고 한다. 사귀면 달라질 줄 알았는데 바뀐 게 없다는 사실에 주영이는 씁쓸했다. 복도, 식당, 어디서든지 자림이가 자기의 여자친구라는 거를 자랑하고 싶었다. 그치만 이마저도 자림이는 싫어한다. 밥을 먹고 주영이가 바나나 우유를 주었는데 자림이는 이마저도 다른 친구에게 줘버린다. 주영이는 자신을 계속해서 쳐내는 자림이 때문에 속상하다. 화가 났지만 그래도 참는다. 그 후로도 주영이는 자림이에게 끊임없이 노력한다. 그러던 어느 날 주영이는 반 친구에게 커플 패턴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된다. 자신도 자림이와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자림이네 반으로 찾아갔는데 자림이는 없었다. 그런데 자림이 폰은 있었다. 자림이 폰에는 비밀번호가 걸려 있었고 혹시나 자신에 관련된 것이 비밀번호인가 하고 풀어보았다. 그 순간 자림이가 왔다. 그리고 자림이는 주영이에게 화를 냈다. 남의 폰을 왜 함부로 만지냐면서. 주영이도 화가 났다. 남자친구가 이 정도도 못하냐면서 말이다. 자림이는 너가 대체 뭐길래 가족도 안 보는 내 폰을 보려 하냐고 했고 주영이는 너가 뭔데 라는 소리가 너무 듣기 싫었다. 그렇게 둘이 실랑이를 벌이다가 자림이가 헤어지자고 말한다. 주영이는 순간 멍해졌다. 시간이 지나 집에 온 주영이 자신이 키우는 붕어 밥을 주려고 했는데 붕어는 둘 다 죽어 있었다. 어제와는 너무나도 다른 오늘이 주영이는 너무 싫었다. 다음날 주영이는 자림이에게 사과를 해야겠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계속해서 사과를 해도 자림이는 무시를 하며 받아주질 않았고 오히려 주영이 마음에 비수를 꽂는 말을 한다. 그 말을 들은 주영이가 처음으로 자림이에게 화를 내며 욕을 했다. 최소한 자신을 인간적으로라도 대해주길 바라는 주영이었다. 결국 언제 끝날지 모르는 말싸움을 이어가다가 선생님의 등장으로 일단락하게 된다.
집에 돌아왔다. 주영이는 자신이 자림이에게 그렇게 몹쓸 행동을 했다는 것에 이불킥을 하고 있다. 이젠 자림이와는 완전히 끝났을 거라고 생각한다. 자림이를 한 번 더 보고 싶어서 죽은 붕어들을 묻어주자라는 핑계로 자림이 집 앞으로 간다. 그리고 얼마 안 있어 자림이의 목소리가 들렸고 주영이는 깜짝 놀랬지만 지금 자림이에게 사과를 해야겠다고 생각했다. 사귀진 못하더라도 자림이가 자신을 싫어하는 것만은 싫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자림이가 자신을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소리를 해주는 자림이가 고마웠다. 다시 못 볼 줄만 알았는데 주영이는 눈물이 났다. 그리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시 사귀는 거냐고 물었는데 싫다고 하지 않는 자림이었다. 주영이는 자림이가 자신을 좋아할 때까지 기다리겠다고 한다. 화해하고 나서 다시 사귄 지 2주 정도가 지났다. 주영이는 자림이와 데이트가 하고 싶었다. 그렇지만 자림이는 그러고 싶어하지 않은 것 같았다. 하지만 민지의 도움으로 우연을 가장한 만남을 통해 주말을 자림이와 같이 보낼 수 있게 된다. 친구들과 같이 당구장을 왔다. 주영이는 자림이에게 당구를 알려주며 자연스러운 스킨십을 할 생각이다. 그렇지만 자림이는 주영이보다 당구를 잘 친다. 주영이는 이상했다. 어떻게 여자가 이렇게 당구를 잘 치지? 자림이는 이 대답에 말하기 곤란해 보였다. 당구장을 나와 집으로 가는데 자림이의 짐과 집키가 민지 가방에 있다는 걸 나중에서야 알았다. 그래서 자림이가 주영이한테 너네 집에 좀 가있자라고 말한다. 주영이는 자신의 집에 자림이가 왔다는 것에 기쁜 상태이다. 자림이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면서 무언가를 보여주는데 바로 유치원 때 그린 자림이 얼굴이었다. 유치원 때에 그린 그림이 너무나 잘 그렸기 때문에 자림이는 주영이에게 다시 그려보라고 한다. 하지만 현재 주영이의 그림 실력은 형편이 없었다. 그 후 아무리 그려봐도 유치원 때 그렸던 것처럼 그림이 나오질 않는다. 주영이는 뭐 상관없다고 생각했다. 지금 좋으면 된 거니까. 방학이 되었다. 방학 때 친구들과 같이 병훈이네 할머니 댁으로 놀러가기로 했다. 그리고 그 당일날 친구들과 모여 병훈이 할머니 댁으로 출발한다. 주영이는 가는 길에도 스킨십을 시도해보지만 실패하곤 한다. 할머니 집에 도착했다. 병훈이 할머니가 자림이를 보더니 너무 이쁘다고 했다. 그 순간 주영이는 뿌듯했다. 남친이 누군 것 같냐는 질문에 경우를 지목하는 할머니다. 주영이는 순간 속상해졌다. 어쨌든 도착하자마자 계곡에서도 놀고 밤에 고기도 구워 먹었다. 그리고 다음날 할머니 밭 일도 도와드렸다. 밭 일을 하다가 자림이가 목말라 해서 주영이는 재빨리 집으로 돌아가 물을 가져오려고 한다. 그런데 뭐가 물인지 모르겠다. 그래서 하나하나 다 먹어봤다. 다 술이었다. 그러다가 주영이는 그만 술에 취했다. 주영이는 술김에 자림이에게 그동안 속상했던 것들을 다 내뱉었다. 그리고는 진심을 전했다. 널 처음 봤을 때보다 훨씬 더 좋아졌다고. 너가 날 무시해도 주변에서 뭐라고 해도 난 너가 좋다고. 자림이는 미안해하는 것 같았다. 다음날 다같이 점심 준비를 하고 있다. 경우가 음식을 하는 것처럼 보였다. 맛을 봤더니 진짜 더럽게 맛이 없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맛이 없냐고 노래를 부르는데 알고 보니 자림이가 만든 요리였다. 주영이는 난감했다. 그렇게 밥을 먹고 계곡에서 놀다가 주영이는 그만 발에 유리가 박혔다. 그러니 자림이가 자신을 걱정해주는 모습이 보였다. 그 순간 아픈 건 싹 사라지고 기분이 좋아지며 이런 거라면 맨날 다치고 싶다고 생각하는 주영이다. 계곡에 갔다 온 후 어느 날 주영이는 들떠있다. 오늘은 자신의 생일인데 자림이와 데이트한다는 생각에 엄청 들떠있다. 주영이의 단골 매장으로 가서 자림이와 옷 구경도 하고 자신의 옷도 골라주고 빙수도 먹고 영화도 보고 사진도 찍고 오락도 하고 하루를 알차게 재밌게 보냈다. 그런데 아직도 자림이는 주영이와 단둘이 노는 게 재미없어 보인다. 그렇지만 자신과 저녁을 먹고 난 후 돈을 내주는 모습에 주영이는 기분이 좋아졌다. 그리고 집에 가는 길 주영이는 어렵게 말을 뗀다. 한 번만 안아달라고. 자림이는 경악을 하지만 기회를 놓치지 않고 주영이는 자림이를 안는다.
그리고 말한다. 다음 생일 땐 뽀뽀해달라고. 자림이는 당황해하는 것처럼 보였다. 왜냐면 오늘 주영이의 생일인지 몰랐으니까. 하지만 주영이는 자림이에게 부담을 주기 싫어서 일부러 말하지 않았다. 자림이는 선물도 못 줘서 미안했나 보다. 처음으로 주영이를 안아줬다. 주영이는 이런 착한 자림이의 마음에 한 번 더 감동을 먹었다. 주영이는 친구들과 축구를 하러 나왔다. 주영이 눈에 PC방 알바형과 그의 여친이 함께 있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주영이는 나도 자림이가 구경 와줬으면 하는 마음이 컸다. 주영이는 이 기회를 틈타 자림이에게 구경 오라고 말해보았지만 자림이는 당연히 싫다고 한다. 그런데 오늘은 아람이의 시합이 있었기 때문에 못 간다는 타당한 이유가 있었다. 주영이는 이유 없이 안 온다는 것보다 어쩔 수 없이 못 온다는 사실이 너무나 기뻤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와준다는 이야기에도 너무나 기뻤다. 그리고 어느 날 PC방에서 석호가 여자친구와 있는 모습을 보고 주영이는 그 약속을 자림이에게 쓰기로 결심한다. 자림이는 PC방으로 오기로 한다. 그래서 주영이는 기분이 좋아졌다. 이제 석호네 커플이 부럽지 않다. 시간이 흘렀다. 갑자기 PC방 형이 자림이의 이름을 부른다. 그 소리를 듣고 자림이가 온 걸 알아챘는데 자림이는 뛰쳐나간다. 이상했다. 난 분명 이 형한테 자림이를 보여준 적이 없는데 어째서 얼굴과 이름을 알고 있지? 그랬더니 이 형이 예전에 자림이와 사귀었다고 말한다. 주영이는 저 형의 말을 믿을 수 없었지만 자림이의 입으로 직접 듣고 싶었다. 그래서 자림이를 뒤따라갔다. 자림이를 붙잡고 이야기해보라고 말했다. 저 형 아냐고. 그렇지만 자림이는 주영이의 말에 대답하긴커녕 계속 피하기만 한다. 주영이는 꼭 들어야겠다고 생각했다. 왜냐면 저 형은 소문도 안 좋고 주변도 지저분했기 때문이다. 그런 형과 연관이 있는 거라면 꼭 들어야겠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자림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자림이는 그저 나중에 얘기하자는 말뿐이었다. 그 모습을 보고 주영이는 점점 이상한 생각이 들었다. PC방으로 돌아왔는데 최정우 형이 너무 짜증났다. 괜찮다 싶더니 또 자림이와의 관계에 위기가 온 것 같았다. 주영이는 헤어질 것만 같아서 자림이에게 카톡을 보내도 답장은커녕 읽지도 않았다. 자꾸만 저 형과 자림이가 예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 어떤 사이였는지에 대해 상상이 됐다. 주영이는 너무 괴로웠다. 집으로 돌아와도 자림이는 카톡을 읽지 않았다. 친구들은 과거인데 뭐 어떻냐는 식으로 말했다. 하지만 주영이는 이번엔 모든 게 부정적으로 느껴졌다. 자림이는 날 좋아하지도 않고 아무 말도 안 해주니까 아니라고만 이야기해줬어도 믿으려고 했을 텐데 난 자림이한테 아무것도 아닌 존재니까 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주영이는 자림이가 기다리라고 했으니 기다릴 것이라고 말한다. 그렇다고 해도 주영이는 자림이가 계속해서 머리에 맴돈다. 조금 있으면 100일이라서 특별한 날을 보내고 싶었는데 모든 게 물거품이 된 것 같아 허망해하는 주영이다. 그렇게 고민하다가 잠이 들어 아침이 되었다. 여전히 자림이는 카톡을 읽지 않았다. 게임을 하는데도 집중이 되지 않는다. 당구를 쳐도 밥을 먹어도 노래방을 가도 주영이는 자림이 생각밖에 나지 않는다. 집으로 가는 길에 우연히 자림이를 보게 된다. 그래서 자림이 뒤를 따라갔는데 자림이와 동네가 같아서인지 자림이 뒤를 따라가는 내내 이전에 자림이와의 추억들이 하나하나씩 머리에 맴돌았다. 주영이는 자림이를 놓쳐선 안 되겠다고 생각하고 속도를 높였다. 그리고 나서 주영이 눈앞에 펼쳐진 모습은 최정우 형과 자림이가 같이 있는 모습이었다. 게다가 자림이 어깨에 손을 대는 모습도 보게 된다. 주영이는 배신감이 들었다. 그래서 아무 말 없이 자림이에게 등을 돌렸다. 하지만 그래도 자림이가 잊혀지지 않아 핸드폰에 있는 100일, 디데이를 지우지 못하고 있는 와중에 양민지한테 전화가 왔다. 자림이와 최정우는 사귄 적이 없고 그 새끼는 나쁜 새끼라는 말을 전해들었다. 하지만 주영이는 안심하는 동시에 난 자림이를 의심한 적이 없고 이 얘기는 다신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말아달라고 전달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100일이 되던 날 주영이는 나오지 않으려 했던 형들과의 축구 시합에 나온다. 최정우 형에 대한 분노는 쉽사리 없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축구를 하는데도 멋있는 차림으로 나왔어야 했다. 축구를 하는데 그 형이 눈에 계속 밟혔다. 그래서 일부러 시비를 걸었고 그 형에게만 격하게 행동했다. 그 형도 참다 못했는지 주영이를 팼다. 그러다 저 형 입에서 자림이 얘기가 나왔다. 자림이를 년이라고 부른다. 주영이는 화를 못 참고 그 형을 때렸다. 애들이 말렸지만 주영이는 화가 풀리지 않았다. 다시 벤치로 돌아와 핸드폰을 봤는데 자림이가 보이스톡을 걸었다. 잘못 건 건지 아닌지는 몰라도 주영이는 내심 기뻤다. 축구가 끝나고 주영이는 자림이 집 앞에 가서 자림이에게 톡을 보냈다. 자림이가 보였다. 오랜만에 만난 것 같아서 자림이가 너무 반가웠다. 보자마자 웃음이 나왔다. 자림이는 여전히 이뻤다. 그런데 평소랑 다르게 자림이는 먼저 말을 걸어왔다. 화난 거 아니냐고. 자신의 기분을 먼저 생각해주는 것 같아서 내심 기뻤다. 그래서 그동안 주영이가 생각해왔던 거를 이야기했다. 처음에는 너의 행동이 왜 그런지 이해를 못했었는데 물어보고 싶은 것도 많았는데 그런 건 중요하지 않은 것 같다고 말했다. 그런데 갑자기 자림이가 우는 것 같았다. 주영이는 자림이가 우니까 속상했다. 자림이는 이제껏 그 형과 자신을 비슷하게 보았다고 얘기했다. 그치만 자림이가 조금씩 변해가는 모습을 보니 주영이는 내심 기뻤다. 그리고 진정한 첫 남친이 자신이라는 거에 정말 기뻤다. 화해한 기념으로 그리고 100일 기념으로 주영이는 자림이에게 커플 팔찌를 선물했다. 뭔가 한층 더 가까워지고 돈독해진 것 같아서 주영이는 기뻤다.